지게차운전기능사 기출문제 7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운전 중인 기관의, 자, 기관은 엔진입니다. 엔진의 에어클리너가 막혔습니다. 에어클리너가 막혔을 때 나타나는 현상으로 가장 적당한 것입니다. 에어클리너가 막히면요, 공기 흡입량이 줄어듭니다. 공기 흡입량이 줄어들겠죠. 그러면요, 배출가스 색은 검어집니다. 불완전 연소가 생깁니다. 배출가스 색은 검어지고 출력은 저하된다. 색은 검고 출력 저하입니다. 색은 검고 출력 저하. 답 1번이고요. 2번 기관에서 피스톤 링. 자, 기관은 엔진이라고 그랬죠. 엔진에서 피스톤 링의 작용입니다. 피스톤 링은요, 3대 작용을 합니다. 3대 작용. 첫 번째, 밀봉입니다. 밀봉. 자, 밀봉을 한다. 자, 밀봉이란 말이 어딨나요? 기밀 같은 말이죠. 밀봉한다 또는 기밀. 자, 밀봉 또는 기밀 작용을 한다. 자, 두 번째는요, 오일 제거 작용을 해요. 오일 제거 작용을 합니다. 세 번째는 열전도 작용을 해요. 그래서 밀봉, 오일 제거, 열전도. 따라서 2번이 틀렸습니다. 3번 기관 시동하기 전 점검사항입니다. 시동 전입니다. 시동 전. 자, 시동하기 전에 연료의 양 체크해 봐야 되죠. 냉각수 엔진 오일의 양도 체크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오일의 온도, 엔진 오일 온도는 요거는요, 시동 후에, 자, 시동 후에 점검할 사안이다. 그 4번 유압유의 양. 따라서 보니까 전부 시동하기 전에는, 자, 시동 전에는 양, 양, 양을 체크합니다. 4번 기관에서 팬벨트의 장력이 너무 강해요. 팬벨트 장력이 너무 강할 경우 발생될 수 있는 현상입니다. 장력이 너무 강하면 그러면 발전기 베어링이 손상됩니다. 발전기 베어링 손상. 5번 방열기에 물이 가득 차 있는데도 기관이 가열되는 원인으로 맞는 것입니다. 자, 방열기에 물이 가득 차 있어요. 근데 왜 기관이 <clears throat> 가열될까요? 이것은 라디에이터 팬이 고장이 났기 때문입니다. 6번 디젤 기관 진동 원인 가장 거리가 먼 것입니다. 진동 원인하고 가장 거리가 먼 것입니다. 자, 1번 각 실린더의 분사 압력과 분사량이 서로 다르다. 그렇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분사시기, 분사간격이 다릅니다. 그리고 윤활 펌프의 유압하고는 아무 관련 없고, 그리고 각 피스톤의 중량차가 크다. 자, 그렇다면 진동이란 말은 결국 떨림이죠. 떨림이 발생하는 이유는 각 실린더의 <clears throat> 분사압력과 분사량이 다르고 분사시기, 분사간격이 다르고 각 피스톤의 중량차가 크면 그럼 진동이 발생합니다. 답은 3번.
7번 디젤 기관에만 있는 부품. 자, 이건 뭐죠? 분사펌프죠. 분사펌프. 분사펌프는 디젤 기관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분사펌프는 디젤 엔진의 연료 분사 장치입니다. 답은 4번이 되겠고요. 8번 디젤 엔진의 연료 탱크에서 분사 노즐까지 연료의 순환 순서. 자, 연료의 순환 순서를 보면 먼저 연료 탱크에 있는 연료가 연료 공급 펌프를 통해서 이동하겠죠. 그리고 연료 필터를 지나고 분사 펌프, 그리고 마지막으로 분사 노즐까지. 답은 3번입니다. 연료 탱크, 연료 공급 펌프, 연료 필터, 분사 펌프, 분사 노즐. 9번 디젤 노크의 방지 방법으로 가장 적합한 것입니다. 자, 이때는요, 압축비를 높게 합니다. 압축비를 높게 한다, 크게 한다 이 말이죠. 압축비를 높게 크게 하면 그러면 디젤의 노크. 노크가 뭐죠? 똑똑 소리 내는 거죠. 노크하는 것처럼 똑똑 소리 나는 거. 자, 이런 소리 현상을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답은 2번. 10번 디젤 기관에서 연료장치의 구성 부품이 아닌 것. 자, 디젤 기관에서 연료장치의 구성 부품은 분사펌프 있고 연료 필터, 연료 탱크 있는데 기화기. 기화기는 요는 가솔린 엔진의 구성 부품입니다. 기화기는 가솔린 엔진의 구성 부품이 되겠습니다. 답 3번. 11번 기관에 사용되는 오일 여과기 틀린 것입니다. 이 오일 여과기가 막히면 될까요? 그러면 압력이 높아지겠죠. 유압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2번 element 청소는 압축 공기를 사용한다 되어 있는데요. 자, element 오일 여과기의 element는 요거는요, 습식입니다. 습식. 오일 여과기의 element는 습식. 습식이란 말은 뭐냐면 이 습자가 축축할 습, 젖을 습자거든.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하냐면 압축 공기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압축 공기를 사용하는 것은 건식이 그런 것이고 습식은 요거는요, 교환을 하든지 또는 세척을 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교환 또는 세척을 통해서 사용해야 된다. 그 3번 여과 능력이 불량하면 부품의 마모가 빠릅니다. 그 4번 작업 조건이 나쁘면 교환 시기를 빨리 한다. 오일 여과기 틀린 것은 오일 여과기의 element는 습식이다. 따라서 청소는 교환 또는 세척을 하지 압축 공기를 사용하지 않는다. 압축 공기 사용은 건식일 때 그렇습니다. 12번 엔진 오일 압력 경고등이 켜지는 경우. 엔진 오일 압력 경고등이 커지는 경우가 아닌 것. 뭔가 사인이 왔단 말이죠. 오일이 부족하거나 필터가 막혔거나 또는 회로가 막혔거나. 근데 가속했다고 경고등이 켜지진 않죠. 답은 3번. 13번 운전 중 갑자기 계기판에 충전 경고등이 점등되었습니다. 무슨 뜻이죠? 충전이 안 되고 있다 이 말이죠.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충전이 되지 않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14번 20도씨에서 전해질의 비중이 1280이에요. 1280이면 어떤 상태입니까? 이거는 완전 충전 상태입니다. 완전 충전 상태. 20도씨에서 비중이 1280이면 완전 충전 상태다. 15번 퓨즈에 대한 설명입니다. 퓨즈. 자, 퓨즈는 정격 용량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퓨즈 용량은 A, 암페어로 표시합니다. 그리고 퓨즈는요, 정격 용량으로 된 정제품, 즉 규정품을 사용해야 되죠. 규정품을 사용해야 되지 철사로 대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4번 퓨즈는 표면이 산화되면 끊어지기가 쉽습니다. 답은 3번. 16번 건설기계 장비의 축전지 케이블 탈거에 대한 설명으로 적합한 것입니다. 자, 이거는요, 4번부터 보겠습니다. 접지되어 있는 케이블을 먼저 탈거. 접지 먼저 탈거입니다. 접지되어 있는 케이블을 먼저 탈거한다. 답은 4번. 17번 교류발전기 부품이 아닌 것. 교류발전기 부품은 다이오드, slip ring, stator coil 있죠. 근데 전류 조정기는 교류발전기에서 필요 없어요. 필요 없다. 필요 없다. 그래서 교류발전기는 전압 조정기만 있으면 돼요. 전압 조정기는 있어야 됩니다. 전압 조정기는 필요한데 전류 조정기는 필요 없다. 18번 건설기계 장비가 시동이 되지 않아 시동장치를 점검하고 있습니다. 자, 적절하지 않은 것입니다. 1번 마그네트 스위치 점검 해봐야 되겠죠. 기동 전동기 고장 여부 점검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3번 발전기 성능 점검. 자, 발전기는 요거는요, 자동차의 시동이 걸려 있을 때죠. 발전기는요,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 크랭크축이 회전하면 그 힘을 이용해서 전기를 발생시키는 겁니다. 따라서 시동이 되지 않아서 시동장치를 점검할 때 발전기는 해당 사항이 없고요. 그리고 4번 축전지의 플러스선 접촉 상태 점검. 플러스선 접촉 상태 점검. 따라서 18번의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19번 트랙 장치에서 트랙과 idler 충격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설치하는 것. 자, 우리 충격을 흡수하는 거 뭐죠? 스프링입니다. 스프링. Recoil spring. 답은 2번. 자, 그러면 계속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하부롤러. 하부롤러는요, 장비의 전체 중량, 장비의 전체 중량을 떠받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sprocket. Sprocket은 구동력을 전달합니다. 구동력 전달. 자, 그 다음에 상부롤러. 상부롤러는 트랙이 처지는 것을 방지하죠. 트랙 처짐을 방지합니다.
20번 타이어의 트레드에 대한 설명 틀린 것입니다. 1번 트레드가 마모되면, 자, 마모가 됐어요. 그러면 구동력, 선회능력 전부 떨어지겠죠. 구동력과 선회능력이 모두 저하된다. 그리고 2번 트레드가 마모되면 지면과 접촉 면적, 요거는요 크게 됩니다. 크게 된다. 요건 맞죠? 지면과 접촉 면적이 크게 된다. 요까지 맞지만 그러면요 마찰력은 감소가 됩니다. 마찰력 감소, 마찰력 감소되고 그리고 제동 성력은 나빠집니다. 트레드가 마모되면 지면과 접촉 면적이 크게 됩니다. 그리고 마찰력이 감소되어서 제동 성능이 나빠지죠. 3번 타이어 공기압이 높으면 트레드의 양단부보다 중앙부의 마모가 더 크죠. 중앙부의 마모가 더 크다. 그리고 4번 트레드가 마모되면 열의 발산이 불량하게 됩니다. 답은 2번. 21번 기중기의 사용 용도 적합하지 않은 건데 파일. 자, 여기서 파일은요 PILE입니다. 자, 파일을 번역하면 말뚝이에요. 말뚝. 말뚝이라고 번역하면 되겠죠? 그럼 파일을 항타한다. 파일을 땅에 박는다 이 말이야. 파일 항타는 파일을, 말뚝을 땅에 박는 기계. 자, 이것을 파일 항타기라 그러고, 자, 그럼 파일 항타기고요. 이 막는 작업이죠. 막는 작업. 이걸 파일 항타 작업이라고 합니다. 파일 항타 작업은 파일을 땅에 박는 작업을 말합니다. 그리고 2번 화물 적하 작업. 자, 적하란 말은 화물 쌓아놓은 것을 내린단 말이죠. 그 다음에 4번에 크레인 작업. 그리고 3번 보세요. 경지 정리 작업. 경지 정리 작업은 기중기의 사용 용도로서 적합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답은 3번. 22번 화물을 적재하고 그리고 주행할 때 포크와 지면과의 간격입니다. 이것은 20에서 30cm가 되겠습니다. 20에서 30cm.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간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23번 동력 전달 장치에서 클러치판은 어떤 축의 spline에 끼워져 있습니까? 자, 이거는요 변속기 입력축이죠. 변속기 입력축이 되겠습니다. 24번 동력 전달 장치에 사용되는 차동기어 장치에 대한 설명 틀린 것입니다. 1번 선회할 때 좌우 구동바퀴 회전 속도를 다르게 합니다. 그리고 2번 선회할 때 바깥쪽 바퀴의 회전 속도를 증대시킵니다. 3번 보통 차동기어 장치는 노면의 저항을 작게 받는 구동바퀴의 회전 속도가 빠르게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4번 기관의 회전력을 크게 해서 구동바퀴에 전달하는 장치를, 이것을 종감속 기어라고 합니다. 종감속 기어입니다. 종감속 기어. 따라서 답은 4번.
25번 타이어식 로더가 무한궤도식 로더에 비해서 좋은 점. 이게 뭐죠? 기동성이죠. 자, 타이어식 로더는 기동성이 높습니다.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작업 속도가 아무래도 빠르겠죠. 작업 속도가 빠르다. 26번 유압식 굴삭기, 뭐 굴삭기 또는 굴착기 같은 말입니다. 유압식 굴삭기 주행 동력으로 이용되는 것은 유압 모터입니다. 유압 모터. 27번 건설기계 소유자는 다음 어느 령에 따라, 그럼 여기서 영이라고 하면요, 대통령령도 있고 국무총리령도 있고 그 다음에 장관 부령도 있어요. 자, 장관이 발하는 명령을 부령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건설기계 소유자 어느 영이 정하는 바에 따라 건설기계 등록을 해야 합니까? 그건 대통령령입니다. 대통령령이 되겠습니다. 28번 건설기계 구조 변경 범위에 포함되지 않는 것. 1번 원동기의 형식 변경, 2번 제동장치의 형식 변경, 3번 조종장치의 형식 변경이 모두 구조 변경 범위에 포함됩니다. 원동기, 제동장치, 조종장치, 형식 변경 다 포함되는데 충전장치의 형식 변경은 구조 변경 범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답은 4번. 29번 도로교통법상 교통안전표지 구분이 맞는 것이에요. 주의표지, 규제표지, 지시, 보조, 노면표지, 주규지보노, 주규지보노, 주규지보노 이렇게 외우면 되겠습니다. 주의표지, 규제표지, 지시표지, 보조표지, 노면표지가 되겠습니다. 30번 도로교통법상 <clears throat> 서행 또는 일시정지 장소로 지정된 곳은, 자, 한번 쭉 읽어보세요. 2번입니다. 가파른 비탈길의 내리막. 이건 서행 또는 일시정지. 31번 원동기 전문 건설기계 정비업의 사업 범위에 속하지 않는 겁니다. 1번 실린더 헤드의 탈착 정비. 이건 사업 범위에 속합니다. 연료펌프 분해 정비 속합니다. 3번 크랭크 샤프트. 이 샤프트는 뭐냐면 이걸 번역하면 축이에요. 축. 크랭크축. 크랭크축 분해 정비 전부 원동기 전문 건설기계 정비업의 사업 범위에 속합니다. 그런데 변속기 분해 정비. 변속기 분해 정비는 자, 이것은 사업 범위에 속하지 않습니다. 사업 범위에 속하지 않는다. 답 4번. 32번. 자, 32번 같은 문제 우리 여러 번 봤습니다. 긴급자동차 우선통행에 관한 설명 잘못된 것이에요. 소방자동차, 구급자동차, 이거 긴급자동차죠. 항상이 틀렸죠. 항상 우선권과 특례 적용을 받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긴급한 용무가 있을 때죠. 긴급한 용무가 있을 때 우선통행 특례 적용을 받고, 그리고 이러한 우선 특례 적용을 받으려면 경광등 켜고 경음기 울려야 됩니다. 그리고 긴급 용무임을 표시할 때는 제한속도 준수 및 앞지르기 금지, 끼어들기 금지 의무 등의 적용은 받지 않는다.
33번 건설기계 장비의 제동장치에 대한 정기검사를 면제받고자 할 때 첨부해야 되는 서류입니다. 정기검사 면제 때 첨부해야 되는 서류는 이미 정비를 받았다는 걸 확인받으면 되겠죠. 그래서 3번입니다. 건설기계 제동장치 정비확인서, 정비확인서를 첨부하면 되겠고요. 34번 승차인은 적재 중량에 관하여 안전기준을 넘어서 운행하고자 하는 경우 누구에게 허가받아야 되죠? 출발지를 관할하는 경찰서장입니다. 출발지를 관할하는 경찰서장. 35번. 35번을 보면요. 자, 요게 지금 이거 오타가 났어요. 왜냐하면 100만원의 재산 피해를 입혔다 그랬죠? 요거는요, 피해 금액 50만원. 50만원에 대해서 면허 효력 정지 1일입니다. 1일. 그러면 100만원이면요. 100만원이면 두 배로 늘어났죠. 그렇다면 효력정지도 2일입니다. 2일. 제가 이걸 오타냈어요. 10일이 아니고 2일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과거 기출문제는 10일이 정답이었어요. 근데 그 사이에 이제 법이 개정됩니다. 그래서 과거 10만원당 면허 효력정지 1일이 법이 개정되면서 50만원당 면허 효력정지 1일로 법이 개정됐거든요. 자, 법이 개정됐는데 제가 옛날 기출문제를 가져오다 보니 이걸 좀 고쳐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답은 2번으로 하겠습니다. 건설기계 조정 중 과실로 100만원의 재산 피해를 입혔을 때 면허 처분 기준은 면허 효력정지 이틀입니다. 이틀. 답은 2번. 36번 도로교통법상 술 취한 상태의 기준. 자, 술 취한 상태의 기준은 도로교통법 44조 4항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0.03% 이상입니다. 답은 3번. 37번 유압회로에서 유압유의 점도가 높을 때 발생될 수 있는 현상 아닌 것입니다. 유압도의 점도가 높을 때는요, 자, 마찰 손실이 커집니다. 그리고 동력 손실도 커집니다. 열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고, 그리고요, 자, 이게 점도가 높잖아요. 그러면 유압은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높아집니다. 유압이 높아져요. 답은 4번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점도가 높으면 그러면 유압도 높다. 점도가 높으면 유압도 높다. 그러면 관내 마찰 손실 커지고 동력 손실 커지고 열 발생 원인 되고, 그리고 유압이 높아진다. 점도가 높으면 유압도 높다. 요거 기억합니다. 38번 유압 펌프 관련 용어에서 GPM. 자, GPM 할 때 G는요, 요거는 갤런입니다. 갤런. 갤런. 그리고 per, 그리고 미닛.
그럼 분당 갤런 이 말이죠. 분당 갤런을 말한다. 자, 그러면 GPM에 나타내는 것은 계통 내에서 이용되는 유체 오일의 양이 되겠죠. 분당 갤런이니까 유체 오일의 양이 되겠습니다. 답은 4번. 39번. 두 개 이상의 분기회로가 있을 때 순차적이다. 자, 순차적인 작동을 위한 압력 제어 밸브. 자, 순차적이다. 요거 영어로 해보세요. 시퀀스죠. 시퀀스 밸브입니다. 답은 1번. 40번. 유압모터 용량을 나타내는 것은 입구 압력당 토크입니다. 입구 압력당 토크. 자, 토크가 뭐죠? 토크는 회전력을 말하죠. 회전력. 유압모터의 용량은 입구 압력당 토크를 나타낸다. 41번. 유압유 성질 중 가장 중요한 건 뭐죠? 점도입니다. 점도. 그래서 점도가 제일 중요하다. 답은 1번이고요. 42번. 유압유의 압력 에너지, 힘을 기계적 에너지 일로 변환시키는 작용. 이거 액추에이터입니다. 액추에이터. 우리 예전에 기출문제에서 또 본 적 있죠? 우리 자, 계속 공부하다 보면 기출문제가 반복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44번. 방향전환 밸브 조작 방식에서 단동 솔레노이드 기호는 1번입니다. 자, 이거 봐주세요. 자, 그 다음에 44번. 건설기계 장비의 유압장치 관련 취급 시 주의사항으로 적절하지 않은 겁니다. 그러면 일단 작동유가 부족한지 아닌지 점검해 봐야 되겠죠. 그리고 유압장치는 워밍업 후 작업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오일량은 일주 1회 소량 보충, 이게 아니고요. 일단 점검은 매일입니다. 매일. 매일 점검한다. 매일 점검하고 수시로 보충. 자, 매일 점검하고 수시로 보충한다. 이게 정확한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4번 작동유에 이물질이 포함되지 않도록 관리 취급해야 합니다. 45번 유압장치의 고장 원인. 유압장치의 고장 원인. 자, 뭔가 뭐 이물질이 들어가든지 뭔가 불안전하든지 또는 부작용이 있으면 되겠죠. 자, 보겠습니다. 작동유의 과도한 온도 상승. 요거 고장 원인 됩니다. 그리고 이물질 혼입도 고장 원인 되죠. 그리고 조립 접속 불안전. 불안전한 것도 고장 원인 되는데 윤활성이 좋은 작동유는 요거는 고장 원인이 아닙니다. 고장 원인이 될 수 없죠. 46번 유압 컨트롤 밸브 내 스풀입니다. 스풀. 스풀 형식의 밸브가 사용되는 이유. 스풀이 뭐죠? 요거는 되감는 틀을 말하죠. 되감는단 말이에요. 되감는단 말은 기존의 어떤 오일의 흐름 방향을 바꾸는 거죠. 답은 1번입니다. 스풀. 47번 화재 분류에서 전기화재에 해당하는 거. 자, 일단 전기화재는 C급. C급이 전기화재다. 요거 하나 기억하시고, 그러면 A급은 뭐죠? A급은 요거는 일반 화재를 나타낸다. 일반 화재. 일반 화재라는 것은 연소된 후에 재를 남기는 화재를 일반 화재. 일반 화재 A급, A급 일반 화재, 재를 남긴다. A급 일반 화재, 재를 남긴다. 그럼 B급 뭐죠? B급이 이제 유류 화재입니다.
유류화재, 기름화재를 말합니다. 그 D급, D급은 금속 화재를 D급이라고 한다. 자, 다시 한번 외워볼까요? A급 일반 화재, 재를 남깁니다. B급 유류화재, 기름화재, C급이 전기화재, D급은 금속화재. 48번 안전모에 대한 설명 적합하지 않은 겁니다. 1번 안전모 착용으로 불안전한 상태 제거할 수 있죠. 저 머리 보호되잖아. 그리고 올바른 착용으로 안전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도 상태를 점검 활용합니다. 혹한기 때만 착용하는 거 아니죠. 그래서 뭔가 무거운 물체가 낙하해서 머리를 다치게 할 우려가 있으면 안전모를 착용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작업 환경에서는 기본적으로 안전모를 착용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죠. 그 다음 49번 스패너 작업 방법 안전상 올바른 것. 자, 이건 항상 앞으로 당깁니다. 스패너로 재고 풀 때는 항상 앞으로 당겨야 안전합니다. 답은 4번. 50번 안전관리상 보안경을 사용해야 하는 작업과 가장 거리가 먼 것입니다. 1번 장비 밑에서 정비 작업을 할 때 보안경 사용. 그 다음에 산소결핍 발생이 쉬운 장소. 산소결핍 발생이 쉬운 장소는 이때는요, 송기 마스크를 착용해야 되겠습니다. 송기 마스크, 호흡용 보구인 송기 마스크를 착용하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3번 철분 모래 등이 날리는 작업할 때 보안경 필요합니다. 전기용접, 용접, 가스용접 작업을 할 때도 보안경이 필요합니다. 답은 2번. 51번 감전되거나 전기 화상을 입을 위험이 있는 곳에서 작업 시 작업자가 착용해야 하는 거, 이 뭡니까? 보호구죠, 보호구. 답은 2번입니다. 52번 인력으로 운반 작업할 때 틀린 거예요. 드럼통과 LPG 분배는 굴려서, 자, 굴리면 안 됩니다. 굴리면 안 된다. 그 다음 두 번째, 공동 운반에서는 서로 협조를 해서 작업하고요. 그리고 긴 물건은 앞쪽을 위로 올립니다. 그리고 무리한 몸가짐으로 물건을 들지는 않습니다. 자, 물론 드럼통은요, 경우에 따라 드럼통에 뭐가 들은지 따라서 굴려도 되는 경우 있죠. 자, 그래서 이 드럼통 같은 경우는 세모라고 할게요. 세모. 요거는 내용을 좀 봐야 돼. 근데 LPG 본배는요, 굴리면 안 됩니다. 그죠? 자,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운반 도구가 별도로 있어야 되잖아. 그치? 운반기구를 사용해야죠. 그 드럼통도 가급적이면 운반기구로 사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굴려서 일하면 틀린 말. 자, 그리고 이제 53번 안전보건 표지 종류와 형태, 그림과 같은 표지입니다. 누가 봐도 이거 뭡니까? 이거 성냥개비죠. 그리고 불이 올라가지 않아요. 그리고 금지하고 있잖아. 화기 금지. 답은 3번. 54번 수공구 취급 시 지켜야 될 안전수칙입니다. 줄질 후 쇳가루 입으로 불면 안 되겠고요. 해머 작업 손에 장갑 끼면 안 되겠고요. 3번 사용 전에 충분한 사용법을 숙지하고 익히도록 합니다. 그리고 4번 큰 회전력이 필요한 경우 스패너에 파이프를 끼운다? 아닙니다. 답은 3번. 55번 작업장에 대한 안전관리상 설명입니다. 1번 항상 청결 유지 맞고요. 그리고 두 번째 통로. 통로는 일정한 너비가 필요하죠. 안전을 위해서 맞고. 3번 공장 바닥은 폐유를 뿌린다. 아닙니다. 4번 전원 콘센트 및 스위치 등에 물을 뿌리지 않습니다. 답 3번. 56번 가스장치의 누출 여부 및 위치를 정확하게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자, 우리 가스가 누출되는지 뭘로 확인하죠? 비눗물. 자, 가스는 비눗물로 확인. 57번 도로상 가스 배관이 매설된 것을 표시하는 라인마크. 자, 가스 배관 라인마크예요. 1번 직경이 9cm 정도인 원형으로 된 동합금 또는 황동주물로 되어 있다. 자, 여기 길 가다가 가스 배관 라인마크 한번 찾아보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도시가스라고 표기되어 있고 화살표로 표시되어 있죠. 그 리고 3번 분기점에는 T형 화살표가 표시되어 있고 직선 구간에는 배관 길이 50m마다 한 개 이상 설치입니다. 맞네요. 그리고 4번 청색 아닙니다. 청색 아니고 노란색이죠. 노란색. 노란색이고요. 청색은 무엇입니까? 청색은 상수도 배관이죠. 청색은 상수도 배관의 라인 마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스 배관은 노란색, 그리고 상수도 배관은 청색, 이렇게 둘로 나누어서 기억하면 되겠고, 58번 그림은 시가지에서 시설한 고압 전선로에서 자가용 수용가에 구내 전주를 경유하여 옥외 수전설비에 이르는 전선로 및 시설의 실체도이다. H, H가 있죠? 자, H로 표시된 곳과 같은 지중 전선로 차도 부분의 매설 깊이 최소 몇 미터 이상입니까? 1.2m입니다. 1.2m. 답 1번. 59번 폭 4m 이상 8m 미만. 이거 외워야 되겠습니다. 폭 4m 이상 8m 미만 도로 일반 도시가스 배관을 매설하려고 합니다. 그럼 지면하고 도시가스 배관 상부와의 최소 이격거리. 자, 이격거리라면 떨어져 있는 거리, 간격을 말하죠. 최소 간격은 요거는요, 4m 이상 8m 미만은 1m입니다. 1m 이상. 그리고 만약 8m 이상 도로는요, 8m 이상 도로는 1.2m 이상이 돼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 폭 4m 이상 8m 미만 도로, 요거는 이격거리가 1m 이상입니다. 그리고 8m 이상의 도로에 대해서는 이때는 최소 이격거리는 1.2m 이상이 되겠습니다. 60번 154kV 가공 송전선로 주변에서 작업에 관한 설명 맞는 것입니다. 1번 건설 장비가 선로에 직접 접촉하지 않고 근접만 있더라도 감전의 우려가 있죠. 사고가 발생될 수 있다. 1번 바로 답이네요.
자, 그리고 2번 전력선은 피복으로 절연되어 있어 크레인 등이 접촉해도 단선되지 않는 이상 사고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3번 1회선은 세 가닥으로 이루어져 있다. 한 가닥 절단 시에 전력 공급을 계속하면 안 되죠. 절단돼 있는데 전력 공급을 계속하면 안 됩니다. 4번 사고 발생 시 복구공사비 전력 설비가 공공재산이므로 배상하지 않는다. 아닙니다. 배상해야죠. 책임 있는 자가 배상해야 됩니다. 답은 1번입니다. 우리 고생하셨습니다.